양천구청의 제이 서고인 양천문화회관 내 위치한 보존서고의 개청을 기념하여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사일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기록으로 보는 양천구 개청과 목동아파트 개발이라는 두 개의 주제로 전시회를 진행하였으며 이후 영상물을 제작하여 양천구 개청과 목동아파트 개발의 변천사에 대해 알리고자 합니다. 전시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전시관에는 벽면과 쇼케이스에 칠십여 점의 전시물과 동영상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럼 양천구 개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까요? 천구백팔십팔 년 양천구는 강서구에서 분구되어 컨테이너 박스에서 시작하였습니다. 컨테이너 박스로 만든 구청이라 정말 보기 드문 광경이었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청사 위치, 전화번호 등의 내용이 담긴 임시청사 건립에 관련된 공문입니다. 지금은 볼 수 없는 손글씨 기안문이 눈에 띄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컴퓨터가 보편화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게 차츰 타이핑 기안문의 전자기록까지 기록물도 많이 발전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울러 흑백 소식지도 현재의 컬러 소식지로 변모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임시청사에서 사 년을 보내고 천구백구십이 년 마침내 양천구 청사 준공이 완료된 것이죠. 양천구청 임직원들에게는 내 집 마련의 기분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동아파트 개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목동아파트 이전의 모습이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목동아파트 개발 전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천구백팔십오 년 당시 사진 자료입니다. 목동아파트는 당시 농경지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었으며 주택도 단층 한옥으로 주변에 공터 등이 많이 있습니다. 신정동 주변의 철거촌 모습도 인상적입니다. 전시관에 있는 자료를 보시면 목동지구 신시가지 개발한 현상 공모 당선작이 전시되어 있는데, 이는 서울시 도시계획과 문건으로 현상 설계 공모에는 총 열세 개 팀의 작품이 제출되었고 전문가 십육 인의 심사에 의해 순위 없이 다섯 점의 당선 작품이 결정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발행한 강서구 도시기본계획에는 주거계획, 상하수도, 교육문화시설 등 강서구 도시기본계획에 양천구 지역에 대한 내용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전시관 내부에는 목동아파트 도시 및 주거지역 계획 설계 보고서 및 목동단지 글자, 안내판, 게시판, 단지 그래픽 배치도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목동아파트 설계 계획에 의거 일 단지부터 십사 단지의 아파트가 지어졌으며 단지 내부의 시설들도 준공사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일 차 분양을 시작으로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이만 육천육백이십칠 세대의 입주가 완료되었습니다. 철거민과의 마찰은 실질적 보상 및 입주권 제시 등을 통해 해결하였습니다. 명문고인 양정고와 진명여고가 목동으로 이전하였으며 이때부터 양천구는 교육의 중심지로서 발판을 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목동아파트 개발에는 운동, 휴게, 놀이, 축제 등을 할 수 있는 다목적 주제공원이 외국의 사례 등을 참고한 내용 등이 담겨져 있습니다. 현재 목동아파트가 풍부한 녹지와 공원들로 인해 쾌적한 주거 환경이 조성될 수 있었던 것은 삼십여 년 전 미리 계획하고 조성한 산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아파트 단지이자 양천구의 자부심, 서울의 교육과 서부지역의 중심지가 된 목동아파트. 앞으로도 편리한 교통시설 및 더 많은 문화상업복합시설을 유치하여 더욱 발전된 목동아파트가 되길 바라봅니다.
아울러 이번 영상물을 통해 우리 구 전시관을 소개하며 주민들에게 양천구청 및 목동아파트에 대한 이해를 통해 마을에 대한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